1 이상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 등식을 만족시켜요. f2가 1이라고 나와 있고 계수 ab를 구해야 되네요. 자, fx는 2라고 정리하려면 x-2로 나눠줘야 되는데 나누는 식은 0이 되지 못하니까 x가 2가 아닐 때만 fx식이 x-2분의 이렇게 나눈 것이 되죠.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똑같죠. 즉 x 2로 간다 fx 극한값이랑 함수값 f2랑 똑같아요. 연속이니까요. X가 2로 간다는 것은 2는 아니면서 2에 가까워지니까 바로 이 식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. 즉 x 2로 간다 x-2분의 a 루트 x-1 플러스 b의 극한값 계산이 1로 수렴한다는 거예요. 분모 극한 관찰해보니까 0이에요. 근데 수렴하려면 분자도 극한값 계산이 0이어야 되죠. 즉 x에다가 2를 대입을 했을 때 계산 결과가 0이다. 그래서 문자를 하나로 줄여야 돼요. x에 2 대입하면 루트 1이니까 a 플러스 b가 극한값이 0. 그러면 문자 b는 마이너스 a로 바꿔 넣어요. 그래서 식을 다시 적어보면 x-2분의 a 루트 x-1 마이너스 a인데요. 이런 근호를 포함한 식은 똑같은 x-2라는 인수를 만들어내려면 유리화를 해야 되죠. 근데 유리화하기 전에 공통인수는 좀 묶은 다음에 간단한 모양으로 꼭 필요한 것만 유리화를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분모 분자에 루트 마이너스 1 플러스 1을 곱해서 유리화를 해줘요. 그러면 분자는 a 있고 루트 벗겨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고요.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했으니까 루트 플러스 1이 곱해지는 거죠. 그러면 분자에 있는 x-2랑 0 되는 인수 사라졌으니까 x에 2를 이제 대입할 수 있죠. 극한 명령 실행해주면 루트 1 더하기 1, 2분의 a. 극한값 계산 결과가 뭐였죠? 네, 1이었어요. 그럼 이 값이 1.
A는 2고요. B는 마이너스 A였으니까 B는 마이너스 2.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4 더하기 4. 정답은 8.